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주는 심리적 기술 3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. 첫 번째는 인지 행동 치료입니다. 혹시 평소에 부정적인 생각을 자주 하시나요? 인지 행동 치료는 이러한 부정적인 사고 패턴을 인지하고 좀 더 긍정적이고 합리적인 방향으로 바꿔주는 훈련이에요. 예를 들어, 나는 항상 실패해라는 생각 대신 때로는 실패할 수 있지만 그건 배움의 기회야라고 생각하는 거죠. 이렇게 사고방식을 바꾸면 스트레스 상황에 훨씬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마음챙김 명상입니다. 마음챙김 명상은 현재 이 순간에 집중하고 판단 없이 있는 그대로 관찰하는 기술이에요. 과거에 대한 후회나 미래에 대한 걱정에서 벗어나 현재에 집중함으로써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. 처음에는 간단한 호흡 명상부터 시작해보세요. 눈을 감고 잠시 동안 호흡에만 집중하면서 떠오르는 생각들을 판단하지 않고 그냥 흘려보내는 거예요. 꾸준히 연습하면 일상생활에서 스트레스를 훨씬 덜 받게 될 거예요. 마지막으로 감정 표현 및 의사소통 기술을 향상시키는 것도 중요합니다. 스트레스를 받으면 감정을 억누르거나 혹은 부적절하게 표현하는 경우가 많죠. 건강한 방식으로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스트레스 해소에 정말 중요합니다. 나- 전달법을 활용해서 자신의 감정을 명확하게 표현해 보세요. 예를 들어, 내가 해서 화가 나 대신에 한 상황에서 내가 화가 났어 라고 말하는 거죠. 이렇게 말하면 상대를 비난하지 않으면서도 자신의 감정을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. 이 세 가지 심리 기술을 꾸준히 연습하시면 스트레스 해소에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오늘부터 한번 실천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